아직도 아무 피트모스나 쓰시나요? 남들 다 하는 블루베리 농사, 왜 우리 집만 수확량이 떨어질까요? 범인은 바로 눈에 보이지 않는 흙 속에 있습니다. 블루베리 뿌리는 아주 예민합니다. 조금만 물이 고여도 금방 썩고 공기가 안 통하면 숨을 못 쉬죠. 지금 쓰고 계신 피트모스, 혹시 금방 떡지고 딱딱해지지 않나요? 에코피트의 화이트 피트모스는 다릅니다. 최고급 H 등급으로 섬유질이 90% 이상 살아있어 마치 스펀지 케이크처럼 뿌리에 산소를 공급하죠. 압도적인 흡수력과 통기성. 물을 줘도 뿌리가 절대 안 썩는 이유입니다. 블루베리 시즌 한정 물량이 확보되었습니다. 품질로 증명하는 에코피트 화이트 피트모스. 지금 바로 전화하셔서 전문가의 상담을 받으세요. 특상품의 블루베리를 수확하시게 될 겁니다.